악과 고통에 관한 문제는 모든 신자들이 궁금해하고 알고 싶은 내용이죠. 그러나 목회 현장에서 실제적으로 악과 고통을 경험하는 성도들이 그 상황에서 절규를 하게 되거든요. 그런 참 어려움을 겪고 또 큰 질병 속에서 씨름하는 사람도 있고 사업에 실패든 자기가 이해 못하는 그런 상황과 현실이든 또 가족관계 속에서든 이런 필요를 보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의문과 혼란에 대해서 성경에서 말하는 악과 고통을 다뤘던 그런 내용들을 성도들이 알고 신앙에 적용하도록 안내하는 게 좋겠다 싶어서 최소의 어떤 이런 구조로 그런 내용을 좀 다루었습니다. 이 책에서 다루고 있는 내용은 성도들에게 도움을 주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아까 고통을 남들이 겪는 것은 별 문제가 되지 않지만 자기가 겪을 때는 이건 심각한 문제거든요. 견디기 어렵다. 그런 것에서 우리가 탄식하고 하나님께 이제 묻게 되는데, 심지어 그런 과정에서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정말 어디 계시느냐, 살아 계시느냐, 정말 하나님이 내 이런 악과 고통을 이해하기나 하시느냐, 이런 의문들을 갖게 되는데, 그런 문제들까지 앞서서 성경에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질문을 하면서 절규하면서 어떤 답을 얻었기 때문에 성경적인 대답을 주려고 했고요. 욥 같은 경우도 끝까지 이해 못할 상황이었지만 하나님은 결론을 주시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밝힙니다. 그래서 이 책의 초점은 현실의 한시적인 이해 못할 악과 고통을 경험하는 것 이상의 어떤 답을 가지고 이끄시는 하나님을 보게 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엄연히 악과 고통의 현실 속에서 주도자로 계시고 간섭자로 계신다는 것, 인도자로 계신다는 것을 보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특별히 우리가 이 악과 고통을 경험하면서 절망스러울 수 있지만 사실 이 악과 고통의 가장 극단을 경험하신 분이 죄의 모든 무게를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근데 그가 고통을 이긴 결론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지시고 그를 믿는 자들을 그 안에서, 그분 안에서 악과 고통을 넘어선 궁극을 우리에게 얘기하십니다. 그래서 그런 존재로서 이 땅을 사는 동안 잠시 우리는 악과 고통을 이긴 자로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런 자로서 살지만 아직 완전한 상태를 이루지 않았기 때문에 이미와 아직 아니 사이에 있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궁극적으로 그 새하늘과 새 땅의 그런 조건에 이르게 되죠. 바로 이제 거기까지 내용을 엮어서 이렇게 다루었습니다.
우리가 겪는 악과 고통은 다양합니다. 그런 다양하고 또 내가 이해할 수 없는 그 악과 고통 자체에 몰입해서 의문을 갖는 것에는 답이 없습니다. 성경은 진짜 다양한 악과 고통을 경험한 사람들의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방향을 우리에게 제시해 줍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악과 고통은 설사 내가 이해하지 못해도 하나님의 통제 아래 있습니다. 그의 주권적인 다스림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악과 고통 가운데 있을 때 현재 시제로 이해 못해도 우리는 이 모든 것에 해답을 가지시고 결론을 이끄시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하나님 안에서 그 현재는 답을 못해도 이길 힘과 결론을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고, 그 하나님께 최소한 묻는 것으로부터라도 시작을 하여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데까지 나아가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절대적으로 그런 조건에 있을 때 하나님 외에 다른 데서 답을 찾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 진짜 하나님께로 시선을 둬야 되고 그를 의지해야 됩니다. 아까 고통을 경험하지 않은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죠. 누구나 다 이런 문제에 대해서 설사 내가 겪지 않아도 주변에서 그런 사람들을 보기 때문에 이해할 수 없는 악과 고통의 현실들이 있단 말입니다. 이 세상의 비극적인 사건들, 자연재해들로부터 시작해가지고 가까운 사람들의 참 급작스러운 사고와 죽음, 질병 이런 것들을 우리가 주변에서 보기 때문에 누구든지 이런 질문에 대해서 성경적인 답을 얻고 싶은 사람들은 다 해당될 겁니다. 그런데 특별히 지금 자신이 그런 견디기 힘든 그런 현실과 문제를 가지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은 정말 이런 내용을 읽게 되면 아마 큰 위로도 얻고 답도 얻을 거라고 봅니다. 특별히 자신의 이 이해할 수 없는 악과 고통 가운데 계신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최고의 해답이 되리라고 저는 믿습니다.